11월 13일, 14일 이틀간 매매한 종목은 에스씨디, 웰크론, 국일제지, 톱텍입니다. 우선 13일 매매한 종목은 에스씨디입니다. 이 종목은 7일 상한가 이후 이틀간 거래량이 줄면서 조정을 보였고 11일 날 빠지지 않고 조정 줄 때 매수하였습니다. 매수 다음날 갭 하락하여 시작하였고 조금 빠져서 손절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오늘 종가까지 지켜볼 심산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. 13일 어제도 힘이 없이 흘러내려 1330원에 손절하였습니다. 이번 매매는 마이너스 6.78% 손실입니다. 두 번째 종목은 톱텍입니다. 이 종목도 11일 날 첫 매수를 하였으며 에스씨디처럼 장대 양봉 이후 조정을 보이고 있었으며 다른 거라곤 양봉 위에서 조정을 받고 있다는 거였습니다. 매수 다음날 상승하지 못하고 조금 빠져서 2차 매수를 하였고 오늘 장 초반 만원을 뚫어 올릴 때 일부 매도하였고 뚫고 난 이후 슈팅이 나올 때 일부 매도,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할 때 나머지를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이번 매매는 4.77% 수익입니다. 세 번째 종목은 국일제지입니다. 이 종목은 다들 아시다시피 그래핀 관련주이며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이 나올 때 슈팅이 자주 나오는 종목이죠. 11일 직전 고점 돌파 느낌이 나서 매수하였습니다. 매수 당일은 큰 상승이 안 나왔으며 다음날 장 초반에 조금 상승할 때 절반을 매도하였고 다시 조금 빠질 때 두 번의 추가 매수하였습니다. 오늘 2.56% 갭 상승하여 출발할 때 시가보다 조금 높게 매도하였으며 이번에도 상승을 이어가지 못하고 빠지길래 나머지 물량을 정리하였습니다. 지금에 와서 보니 오후장에 재차 상승이 나왔는데 지켜보고 있었다면 다시 매수했을 수도 있겠네요. 이번 매매는 1.71%, 2.29% 수익입니다. 네 번째 매매한 종목은 웰크론입니다. 이 종목은 단기 고점 돌파 지점이 저항이 된다고 가정하여 매수하였습니다. 아침부터 갭 상승하여 상승하였지만 저항자리는 3,960원이며 분봉상 3,970원과 3,950원에 분할 매수하였습니다. 매수 이후 지지력이 부족한 것 같아 보여 본전에 매도를 걸어뒀지만 체결되지 않고 흘러내려 3,935원에 전량 손절하였습니다. 이번 매매는 마이너스 0.91% 손실입니다. 이상입니다.